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이번에 요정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요정 형님이 어떻게 변했는지 보라고 계정을 빌려주셨어요. 그래서 낱낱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변경된 거 가장 처음에 신스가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신스, Elemental Arrow, 이게 아마 일 신스일 텐데 합성으로는 안 나오고요. 씨엠아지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십일 레벨 신화 스킬 선택 상자에서 나옵니다. 또는 클체 교체로 가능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엘가가 상향이 되었는데 이게 이제 debuff를 건다고 했거든요. 근데 또 마침 이 형님이 엘가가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볼 거고요. 다른 스킬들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ierce Arrow, 이것도 변했다고 했거든요. 원거리 회피 관통 옵션 추가가 되었고요. Pierce Arrow가. 그리고 원거리 데미지 reduction 무시 옵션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Storm Shot, Storm Shot Spirit도 원거리 치명타 및 원거리 치명타 데미지 옵션 추가가 되었다고 하는데 buff 보면 알 수 있겠죠, 이거는. 일단은 Storm Shot 원거리 명중 삼, 원거리 치명타 오, 바람 속성 추가 데미지 육이 올라갔고요. 게일이 활착용 시 사정거리 증가가 되었다고 하고요. 엘마 습득 시 대상의 바람 속성 저항 감소가 생겼다고 합니다. 네, 형님들 궁금하신 거는 솔직히 물 속성 Aqua Prison이랑 Float Water 뭐 변했고 나머지 엘가가 어떤 debuff 거는지 궁금한 거잖아요. 그래서 사냥 먼저 보면서 하도록 할게요. 지금 실험하는 캐릭 원댐 백구십팔이고요. 원명 이백팔십육입니다. 요형님이 지금 악장, 그리고 멸가죽, 고룡부츠, 명가더 칠 명가더에 구엘름, 그리고 오의 아이리스 목걸이, 용반, 민첩의 반지, 용팔 이런 식으로 끼고 있는 형님입니다. 에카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여기는 뭐 확인이 안 되는데? 내려볼게요. 아, 지금 이거 방금 보셨죠? Aqua Prison Spirit. 지금 물감옥 생겨가지고 상어가 돌았거든요 방금. 뭐야, 잠깐만. 둘, 셋, 넷, 다섯. 사 초? 사 초면 잡는 것 같은데 거의? 네, 캐릭도 원래 좋지만 그냥 사기인데요? 엄청 빠른데 에카? 와, 너무 빨라가지고 뭐 실험이 안 돼. 사람을 쳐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debuff 들어가는 거랑 그런 거 보려면 사람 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빨라가지고 뭐 볼 수가 없어. 전강 먹고 이백일에 이백팔십구입니다. 활용수정까지 하면 더 올라간다고요? 활용수정이 아니에요 이거? 이백사입니다. 이백사. 일단은 사냥 체감이 미쳤다 그냥. 잠깐만, 본토 가서 슈팅스타도 한번 볼게요. 뭐 많은 곳에서. 와, 원래 빠르기도 하지만 이게 전이 되는 게 생각보다 많긴 하거든요. 근데 이 쿨 타임이 너무 길어요. 그리고 마나 같은 경우에도 거의 삼십씩 달게 되는데 솔직히 슈팅스타가 쓸 일이 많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마나가 너무 빨리 따라요. 마나가. 슈팅스타 멍을 때린다 했었는데 분명 멍 때릴 수 있는 <laughs> 수준인가 이거? 그래서 사실상 진짜 웬만한 형님들은 슈팅스타 못 쓸 것 같아요. 이번에 소울도 상향이 돼가지고 이제 에이치피 감소가 되었거든요. 원래는 얼마가 딴 거예요 소울이? 육십이나 따는데 소울? 슈팅스타 괜히 배움 십육만 명코 아까움. 네, 진짜 그러실 것 같습니다. 집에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요캐리. 원래 이렇게 빨리 잡히는 건가? 집에도? 아, 장비를 다 정리하고 각인만 착용한 상태가 지난보다 세시다고 하네요. 이거 형님들 진짜 체감 될 것 같은데요? 정말로? 잡긴 잡았거든요 방금? 한 마리? 잘 잡는 것 같은데? 그래도? 물론 이게 몹이 몰리면 말리긴 하거든요 정말. 근데 이거는 뭐 여기서는 사실상 독식이 의미가 있을까요? 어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요영님 계정을 통해가지고 한번 땡겨보긴 했었거든요. 그때보다 체감은 한 일 점 오 배 강해진 것 같아요. 일 점 오 배. 이거는 정말 사람을 때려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물감옥이랑 그런 것도 한번 볼게요. 어, 방금 보였어요 형님? 엘가가 게일 걸었거든요. 일단 시전자 게일은 안 걸리는데 엘가가 지금 치는 게 방금 바람 속성이어서 그런가 게일 표시가 뜨긴 떴어요. 여기서 쳐진다 여기서. 다시 해볼게요 형님. 게일 넣고 게일 여기서 안 되네? 와 데미지, 와 잠깐 잠깐 미쳤어요. 그리고 에로 이거 회복이거든요. 한번 쏴볼게요. 와 피 차는 것 봐요. 에로우. 게일 넣고 물감옥은 안 걸리긴 하거든요. 물감옥은. 피 차는 속도 보이시나요 지금? 이거? 아니 법사 힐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피 차는 속도가 너무 빠른데요? 예, 피가 진짜 잘 차요. 피가. 지금 웨링 법사신데 한번 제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일 넣고 엘가 안 치는 상태예요. 지금 엘가 안 치는 상태. 와 법사 뮨인 상태에도 지금 엄청 빨리 따는데? 요정이 진짜 개떡상이게 느껴질 정도로 빨리 따는데요? 어, 밸런스가 좀 이상한데? 근데 이게 문제는 아쿠아 에로가 명코 한 개씩 들긴 하는데 피 차는 속도가 법사 힐보다 진짜 한 두세 배는 빠른 것 같고요. 갑니다. 광전사예요, 광전사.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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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물감옥 걸렸다. 와, 물감옥 걸리니까 데미지 엄청 잘 들어가고 엄청 빨리 타는데요, 그래도? 형님 저거 스펙 어느 정도예요? 보시니까 어때요, 형님들 이거? 지금? 좀 많이 사기인 것 같은데요? 뭐 이 정도 캐릭으로 다른 걸 땡겨본 적은 많이 없지만, 근데 지금 쳐보니까 뮨도 거의 박살내는 것 같고, 요형도 정말 센 캐릭인데 지금 피 따는 거 보면 좀 심해요. 진짜 사냥하시는 형님들이 아니라 피브이피를 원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중립 쟁을 하시는 형님들은 바람 물 가시는 게 정말 정답일 것 같습니다. 지금 뭔가 선택은 그럴 것 같아요. 땅은 그냥 중립 사냥 정도? 다시 한번 쏠게요. 들어갔다, 물감옥. 물감옥 들어가면 피 따는 거 보여요 지금? 마지막 스턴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형님. 와, 피 빠지는 것 봐. 아니 뭐야 이거 진짜. 대요정의 시대가 들어왔습니다. 진짜 이거 미쳤다 진짜로. 스턴에 게일 그리고 물감옥 들어가잖아요? 방금 거의 반피가 빠졌어요. 광전사 피통 진짜 아무 의미가 없어요. 요형님 스펙이 어느 정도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거든요? 잠깐만, 대패에 평타 세 방 맞으니까 지금 반피다는 스펙인데, 카마기사 형님이 계시니까 카마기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 또 실험은 카마기사거든요. 카마기사 지금 이백사십 번 스펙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시장궁에 고가죽, 고룡부츠, 신골무, 뭐 은날, 그리고 원댐은 백팔십에 원명 이백육십구 나오고요. 형님이 지금 삼백만 명코를 안 배우셨대요, 물감옥을. 그래서 그거 두 개 한번 비교해보면서 하면 될 것 같네요. 근데 물감옥이 있어야 카베를 뚫을 수 있는 거 아닌가? 한번 써볼게요. 참고로 카마기사입니다. 카마기사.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왜 이래? 카베베 댐지가 들어오는 게 맞아? 헐, 카마인데? 왜 이래 이거? 딜이? 잠깐만, 카마인데 이게, 이게 이렇게 된다고? 마지막 가볼게요. 뭔, 어! 죽겠다 이건. 아니 잠깐만, 너무 심한데? 리부트 전에 이천 피도 못 뺐대요. 아, 요정 형님들 축하드립니다. 정말 카마기사가 요정이나 뭐 이런 총사들이 때렸을 때 그걸 못 뚫으니까 그런 건데, 맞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거는 아쿠아 프리즌 없는 그냥 땅 요정 바람 요정입니다. 그러니까 형님들, 예, 요정 형님들 진짜 축하드려요.